오산시 양산동은 주변에 전철역이 많아서 개발 압력이 높은 곳입니다. 최근 아파트 건설이 예고되면서 도로 문제가 지역의 큰 걱정이었는데요. 오산시가 아파트 건설 전에 부족한 도로부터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오산시 양산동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수원과 용인, 서울로 가는 국도 1호선을 타려면 현재 도로 여건으로는 적어도 4개의 신호를 거쳐야 합니다. 3km에 불과한 거리지만 출퇴근 시간에는 20분까지 걸립니다. 양산동은 앞으로 5년 안에 6,000세대 대단지 아파트도 들어설 전망이어서 도로 여건 개선이 필요한 상황.
1번 국도를 진입을 하거나 서부간선도로 쪽에 진입을 하려면은 도로 사정이 안 좋아서 상당히 어려웠었습니다. 15분, 20분 걸릴 때도 있고.
오산시가 이 일대 교통난 해소를 위해 양산동과 국도 1호선을 최단 거리로 잇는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총 연장 590m, 폭 30m의 왕복 6차선 규모로 양산로 410번 길과 국도 1호선 롯데리아 사거리를 연결합니다. 주민들은 연결도로가 생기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결도로가 확장이 된다면 손님들도 많이 이쪽으로 지나쳐 갈 거고 또 우리 영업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산시는 아파트 입주에 앞서 교통 인프라부터 정비하는 선교통 후입주 원칙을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민선 8기에 들어와서 선교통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추진한 사업이고요. 양산동의 발전을 위해서 주민 복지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산동 국도 1호선 연결도로는 내년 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